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케이와이씨 인증, 구글 오티피 인증, 선물 거래 방법, 입금, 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고 가입을 하셔야 수수료 할인을 오십 퍼센트 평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가입하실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숫자 하나, 소문자 하나, 대문자 하나, 특수기호 하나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코드에는 해당과 같은 코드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체크해 주시면 되고, 두 번째 칸 체크하실 때는 해당 글자를 클릭하셔서 나오는 문자를 스크롤을 맨 아래 끝까지 내리셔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칸도 체크해 주시고 해당 버튼 클릭. 해당 화면이 나오면 우측 상단에 있는 그림대로 순서대로 모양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렇게 되면 가입하신 이메일로 인증 번호가 가게 되는데요. 그 번호를 여기에 써주시고 sign up 클릭. 이, 이렇게 가입은 간단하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과 구글 오티피 인증을 위해서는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는 게 편한데요. 아이폰 쓰시면 앱스토어, 갤럭시 쓰시면 플레이스토어 키셔서 비트겟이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어플이 나오게 됩니다. 이 어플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케이와이씨 인증과 구글 오티피 인증까지 하셔야 입금과 선물 거래, 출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플을 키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Get Started 클릭. 한 번 더 클릭하시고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를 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우측에 있는 그림대로 순서대로 체크해 주시고 오케이 클릭하시면 됩니다. passkey는 나중에 하셔도 되기 때문에 아래 버튼 클릭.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우측 화살표 클릭하시면 Verification 칸이 나옵니다. 이 칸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 버튼 클릭. 사우스 코리아 두 번째 칸도 사우스 코리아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칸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I'm ready. 해당 버튼 클릭, 업로드 클릭. 선택하신 신분증을 앞면, 뒷면 빛번짐 없이 촬영을 잘 해주시면 되고요. 넥스트 클릭. 해당 버튼 클릭. 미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 클릭해 주시면 되고 계속. 얼굴 인증 칸이 나오게 되면 얼굴 인증 칸에 얼굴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컨펌. 이렇게 케이와이씨 인증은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이제 구글 오티피 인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 클릭하시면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가 되면 이렇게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우측 화살표 클릭, 시큐리티 클릭, 구글 Authenticator 클릭, 넥스트. 아이폰 쓰시면 앱스토어, 갤럭시 쓰시면 플레이스토어 키셔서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오는 해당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고요. 비트겟 어플에서 이 화면이 나오게 되면 이 주소를 카피키를 통해서 복사해 둡니다. 그리고 구글 오티피 어플을 키셔서 나오는 플러스 버튼 클릭하시고 설정키 입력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계정 이름에는 비트겟 또는 알아보기 쉬운 문자를 써주시면 되고 내 키에는 아까 복사한 이 카피 키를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키 유형은 그대로 두시고 추가 버튼 클릭. 그러면 구글 오티피에 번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번호를 비트겟 어플에 써주시면 됩니다. 넥스트. 가입하신 이메일로 또 한 번의 인증 코드가 가게 되고요. 그 번호를 여기 써주시고 컨펌. 이렇게 입금 출금이 가능하고 선물 거래가 가능한 완벽한 계정이 되었습니다. 비트겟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 테더를 구매하고 비트겟 거래소로 코인을 전송한 후에 선물 계좌로 옮겨서 거래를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업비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로그인 하시고 테더를 검색해 줍니다. 테더 클릭. 비트겟에 보내고 싶은 만큼 코인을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매수 확인, 확인. 좌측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탭, 확인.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출금 수량은 최대, 출금 신청 클릭, 확인. 입금처에는 비트겟 거래소를 골라주시면 되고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 거래소 주소를 써주셔야 하는데 비트겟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비트겟으로 돌아오셔서 우측 상단 Deposit 클릭해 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순서대로 유에스디티, 네트워크는 트론, 주소를 복사해 줍니다. 오케이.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출금 신청 클릭. 아니요. 이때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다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클릭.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카카오톡 클릭. 핸드폰으로 카카오톡 지갑 서명 요청이 가게 될 텐데요. 서명하기 클릭해 주시고 제삼자 제공 동의 클릭해 주시고 서명하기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인증이 완료가 되면 해당 탭이 나오게 되고요. 확인 클릭해 주시고 오 분 이내로 비트겟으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업비트에서 알림이 왔다면 좌측 상단 퓨처스 클릭하시고 유에스디티엠 퓨처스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럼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측 하단 트랜스퍼, 스팟에 있는 코인을 유에스디티엠 퓨처스로 옮겨 주셔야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유에스디티 수량은 max, Confirm. 이제 선물 거래를 할 준비가 완벽해졌습니다. 좌측 상단 비트코인 클릭해 보시면 코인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거래하실 코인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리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보시면 isolated 격리, 크로스 교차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isolated 격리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컨펌. 우측에는 레버리지 배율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다섯 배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Confirm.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바로바로 체결이 될 수 있는 마켓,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당 스크롤을 통해서 진입할 포지션의 양을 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십오 퍼센트, 지금 리플이 올라갈 것 같다면 오픈 롱, 떨어질 것 같다면 오픈 숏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픈 롱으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포지션에 진입하게 되면 해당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리플로 격리, 롱으로 네 배로 진입했다 라는 거고요. 포지션은 레버리지를 포함한 포지션의 총 규모를 말합니다. 피앤엘, 실시간으로 해당 코인의 수익률과 수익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Liquidation price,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투자 원금이 청산됩니다. 마크 프라이스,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을 말합니다. 마진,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티피에스엘, 예약 기능인데요. 클릭해 보시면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됐을 때 익절을 하겠다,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됐을 때 손절을 하겠다를 예약해두는 기능입니다. Confirm, confirm. 예약해 두시고 언제든지 다시 클릭하셔서 수정하실 수도 있고 삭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 핸드폰을 보지 못할 때 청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예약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코인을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해당 코인이 총 규모가 팔이라고 했을 때 절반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 confirm. 해당 코인이 정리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급한 상황에 코인을 빠르게 정리하고 싶다. Flash close 클릭하시고 컨펌. 모든 포지션이 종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출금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출금은 입금을 반대로 하면 됩니다. 우측 보시면 트랜스퍼 화살표를 통해서 유에스디티엠 퓨처스에 있는 코인을 스팟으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디티 수량은 max, confirm. 우측 상단 지갑 모양 갖다 대시면 withdraw가 있습니다. 클릭. 유에스디티 트론 주소에는 업비트 주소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입출금 탭, 테더 탭, 입금 탭 클릭하시면 확인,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입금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 주시고 나오는 입금 주소를 복사해 주겠습니다. 확인. 다시 비트겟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비트겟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넥스트. 수량은 모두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Withdraw 클릭. 컨펌. 모바일 인증번호와 구글 오티피 인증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두 인증코드를 다 써주셨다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오 분 이내로 업비트로 테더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그러면 그 테더를 매도하시고 원화로 바꾸셔서 K뱅크로 출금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고요. 혹시라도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